자, 이제 시작한다, 이제 시작한다.
아, 죽여버리고 싶어.
이제 진짜. 이제 제대로 가자.
가자. 어.
좋아. 7대0, 7대0, 이제 이번에.
야, 어.
<laughs>
죽이면 안 될까? <laughs>
아니, 진짜, 야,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농담이 아니라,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수련회 많이 해가지고, 진짜 많이 했거든, 이거를.
그 전에 우리가, 어,
같은 팀으로.
어.
우리 공 잡으면 뛰어들어가, 그냥 무조건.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감만 잡으면 익숙해지면은 진짜 약간 좀 위협적일 수가 있어. 지금 수현이도 지금 아직 감을 못 잡아서 그런 거지.
짧게 짧게 가자고, 알았지, 상원아?
아깝다. 세컨 볼이 없어, 여긴, 근데.
응.
그러게.
짧게 짧게.
진짜 세컨 볼 있으면 근데 난리 났겠다.
세컨 볼 있으면 내가 따내는 건데. 음바페로 따내면 되는데.
음.
카바니가 왜 여기 있어?
커버니 내가 넣었잖아.
공격형 미드필더로 넣더라.
아, 미드필더로 누르면 안 되지.
팀 분열되겠는데?
둘러싸였어.
그러니까 능력치가 나.
아.
아,
뭐 바꿔. 바꾸면 되잖아, 빨리. 골 먹기 전에 바꿔.
아니.
바꿔, 바꿔, 그러면.
아, 나한테 튕겨야 되는데. <laughs>
바꿔, 그러면 이 사람.
쫄리 튕겨. 아, 잘 먹네.
나 딱 나한테 튕겨서 바로 그냥 톡 건드리면 골인데.
잠깐 좀 바꿀게.
바꿔, 바꿔.
뭐 어떻게 하자고.
카바니,
카바니랑 한번 볼까?
카바니 대신 누구 넣어줘?
이카디가 더 나은 것 같긴 해. 어차피.
스피드가 빨라야 돼, 무조건.
스피드도 그렇고, 드리블도 그렇고 확실히 나아.
위닝은 무조건 스피드
그럼 디마리아 넣는다?
디마리아를 뺐지.
디말리아 넣어야지.
위닝이지.
그치.
알았어.
어쩐지 능력치가.
스피드가 무조건 빨라야 돼.
결국 너희 똑같은 거네, 들으면. <laughs> 고. X. X, X.
그럼 내 탓이었네, 저번 판 친구. 알았어.
이게 탓이 아니라 그냥 선수.
그러니까, 아, 거기,
<laughs>
아이고.
네, 알았어. 이제 힘을 합치자고, 알았지?
중간에 잘랐는데.
카바니가 원래 공격수잖아.
자, 이쪽으로 잡아놓고 무조건 음바페야, 만빵으로 치면, 알았지?
완전 음바페 몰아주기냐? <laughs>
그렇지. 너네들 다 그럴 텐데.
아니, 그 정도까지 아니야.
뭐 패스 왜 이렇게 세게 가?
뭐야, 이거.
엄청 세게 가는데?
죽어, 죽어.
좋았어, 잡았어.
야, 그래서 음바페가 또, 아, 이제 몸빵에서 좀.
업사이드야? 아, 주고 내가 일부러 멈칫했는데 걸렸네. 아.
그죠? 맞춰가면 되지, 뭐.
왼쪽으로 주고, 음바페, 무조건 음바페. 그렇지! 가! 야, 우리 첫 슈팅 아니냐?
아깝지 않아.
저번 판, 우리 한 번도 제대로 된 <laughs>
<laughs> 슈팅을 못 때린 거였어?
슈팅도 못 때렸고, 응.
제대로? 나이스.
이렇게, 짧게.
아유, 길다. 짧게 갈 거야.
가운데도 좋고, 아래도 좋고. 슛! 슛!
오,
야, 요번에 너네 좀 달라졌다?
갑자기 왜 이래?
어.
카바니가 문제였어. 나의 전술이.
아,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아, 야, 이 라인 맞추기가 힘들다.
응. 짧게 간다는 게 길어져 버렸네. 오케이.
어우,
살짝.
아, 길다, 길다.
오케이.
금방 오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확실히 스피드가 있어.
자, 음바페 가고. 오, 좋아, 좋아. 슛 때려. 아, 태클 죽였다.
어, 나이스. 야, 이런 거 딱이다, 딱.
태클이 진짜 죽였다.
이거는 가야지.
아, 이런 공을 잡고 싶은데.
괜찮아, 굳이 안 잡아도 돼.
그래? 갖다 주니까.
나도 그러니까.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응, 가자. 포기.
오,
아, 이거 그냥 옛날 위닝 같았으면 그냥 바로 넣는 건데.
그래서 원래 접고 들어가서 딱 대각선 딱 하면 모르는.
어. 나 절로 안 찾는데 왜 절로 가냐? 어? <laughs> 니 파포스트인데 왜 니어 포스트로 가지?
앞에, 앞에, 앞에.
가자, 가자.
잡았다. 오케이. 와, 음바페는 저기는 가지 말아요.
가자.
어?
어, 이거 반칙이었어?
뭐야? 뭐가 반칙이야?
저 음바페가 반칙이었는데?
저쪽으로, 쭉, 만빵, 만빵. 오케이. 저 음바페.
가! 더 튀어!
난 내가 잘못 눌렀다 보다.
내가 차면 안 되냐? 나다.
너잖아. 내 맘이고.
센데?
패스.
아니네? 네이마르 슈퍼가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아까 내가 세다고 했을 때, 응.
들어갔네. 근데 아까 저기도 별 생각이 없이 했는데 그냥 들어갔네.
앞에. 야, 골키퍼.
아니, 난 노린 거라니까.
야, 뭐해?
아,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난 노린 거야.
업사이드.
야, 이거는 좀 들어가야 되지 않냐? 이씨! <laughs>
야, <laughs> 야, 완벽했어.
미안, 미안. 아유, 아이, 그 들어가야 되는데 난 음바페가
야, 로빙수로 완벽했잖아.
여기 밑에!
야,
아, 뺏겼구나.
다음에 넣으면 되지. 어차피 얘네 하는 거 봐서 기회 많아.
근데,
떠먹여줬다.
<laughs>
떠먹여줬어. 떠먹였어.
아, 반칙했냐?
아, 할 수도 있지.
아, <laughs> 아까, 아, 나 우리구나.
아, 니네가 한 거야. 왜 그래.
내가 니네 같잖아.
그래서 나 가만히 있었잖아.
아, 네가 했던 거야?
몰라. 심판이 불었으면 한 반칙이래지.
음바페. 자, 간다. 슛! 아, 너무 정직했어.
그러네. 완전 정직했네.
아, 왜 패스를 위로 했는데 뒤로 갈까?
아,
이렇게 딱 뒤로 가고. 뒤로 빼, 그냥. 이렇게. 자, 그냥, 자, 오케이. 아, 어?
이번 판은 영 운이 없는데, 진짜?
없다, 야. 슛 때려, 그냥.
근데 운이 없는데 질 것 같진 않아. <laughs> 아, 와.
아, 좋았어. 야, 개사기. <laughs> 같은 팀이지만, 여러분. 골이다, 이건.
아, 씨발.
야, 이거
여기 절로 나오네.
떠먹인가 이거 이미 네 반에 넣어준 건데 뱉은 거야 이거.
미안하다. 할 말이 없어.
아, 이거 야, 너는 운 좋다? 좀 <laughs> 정말 영대형 얘는 운 좋은 거 아니야?
자, 뒤로 빼서.
아, 진짜 어이없다.
짧게 짧게 가자, 짧게 짧게.
아, 재밌다 재밌어. 아, 못 들어갔어?
좋아. 야, 왜 패스 안 해?
아, 음바페 확실히 좋아.
응.
잡았다.
톡 줘. 오?
좋아, 위에.
아니, 내가 왜 저기서 태클을 해? 왜? 오, 골이었다.
야, 나 이거 옛날에 다 넣었었는데, 씨.
걔 누구지? 야, 얘 그 디마리아 아니야?
몰라? 누구였어?
디마리아 오른발 되게 약해.
만빵. 그래, 자, 만빵, 만빵. 무조건 만빵.
약발이라도 저건 넣어줘야지. 알아서. 근데 저기서는 아까 그 사자밖에 안 나왔어.
이야! 누구였냐 방금?
나.
아니, 그 선수. 네이마르인가?
몰라?
카바니 같은데?
카바니?
<laughs> 아니야, 카바니 안 넣었어.
아니야, 카바니 근데 지금 공격수 아니냐 지금?
응. 내가 갈게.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우리가 서로 부딪히잖아.
패스, 패스. 어, 됐어.
그러니까 내가 붙으면 네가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봤어? 이게 마라도나 전술이야, 이게.
아, 얘 지금 운 되게 좋아.
<laughs>
10장밖에 안 됐다는 건.
어떻게, 아니, 뭘 했다고. 누가 반칙인 거야?
정규가. 어, 아니네?
내가 아니야.
<laughs> 아니, 내가 뭘
나한테 그래.
정규가 줄 알았는데.
했다고.
내가 뭘 했다고.
그래서,
어, 어. 그렇지. 잘라. 아유. 어.
끊을 거면 이렇게 끊어야지.
얘네 이번 판 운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코앞에서 안 들어가.
<laughs> 이제 그 놓친 <laughs> 것만 두 개, 확실한 것만 두 개인데.
짧게 가자.
아, 근데 그거는, 야, 이렇게 지금 그거 해야겠다. 이제 이거는 안 되겠다. 3대0으로 생각해.
뭐? 뭐 계속이야, 아까부터.
<laughs> 점수 1대0 써있지만 3대0으로 생각해야 된다고.
어, 왜 또 다반칙이래. 아, 툭하고 치니까 다 윽하고 쓰러지고 있어. 정당한 몸싸움이죠.
간다. 길게.
짧게 주는 거 아니야?
패스.
아무도 없네.
가자.
아, 거기.
그래. 어쨌든 내가 이것도 못 넣었으면 이거 안 됐어.
우리 PSG는 초등학생들 같아. <laughs> 뭉쳐서서.
가자. 아, 아깝다, 진짜 그거.
아,
야, 나 너 잡을 줄 알았는데.
야, 참 더럽게 패스 안 들어가네.
아, 이걸 못 뺏어?
어, 뭐야, 2대 0이야?
두 골밖에 못, 내가 두 골 넣었잖아.
아, 나 지금 3대 0이라 내가 착각했다.
나 10대 0인 줄 알았네. <laughs> 그래?
어.
헛소리 하고 있어, 씨.
<laughs> 착각했어.
간다, 간다, 간다.
그건 잊어도 돼.
그렇지. 아, 이거.
중요한 건 내가 4명을 제끼고 넣었다는 거야.
와, 반칙 아니냐, 이거?
아, 이제 더 넣어야 되겠다. 아, 그 너네 반칙한 거지.
아, 왜 공을 뺏었는데 계속 가져가.
주지마, 주지마, 주지마.
어, 튕겨가지고 어떻게 다시 가냐.
줘, 줘, 줘.
가자. 뭐야, 이거.
어, 좋았어.
뭐야, 뒷발로.
가, 슛해, 슛!
저, 나바스 쟤 누구지?
야, 확실히 위협적이긴 해.
얘, 난 헤수스 나바스밖에 모르는데.
뭐냐, 이거. 나도 모르겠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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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졸라 빠르네, 진짜. 가지마!
아,
공간이!
야, 그걸 걸렸어?
걸렸어!
<laughs>
아, 미들.
야,
뭐야, 이거.
와, 다 굴려, 그냥. 위로.
어우씨.
좋아. 아, 너무 짧다. 슛 때려!
아, 왜 패스 저래?
왜?
아, 완벽했는데, 터닝.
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당황스럽다.
슛! 그렇지! 상황, 한 골은 넣자.
나 솔직히 나바스가 잘 먹는 거야.
어? 무시라?
응? 나바스가 사기라고.
아,
아, 무리하게 했나?
맞아. 나바스 사귄 것 같아. 두 골밖에 못 넣었어.
<laughs>
아,
음바페.
그냥 예측을 하는 거지. 아우, 안 걸렸네.
아, 이렇게. 아이씨, 아깝다. 그렇지.
아,
어우, 굴렀다.
미안하다. 내 실수다.
떨고. 아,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 어, 씨. 어,
괜찮아.
알았어. 그렇게 보지 마.
아니.
나도 슈팅 한번 할 수 있지.
가자!
야,
야, 아씨.
끝났네.
이게 좀 안 나가고, <laughs> 그치?
어.
공식.
나바스 장난 아닌데?